군대에 다녀오신 분들 중 여러분들은 말년휴가를 며칠이나 나오셨나요? 저는 삼십삼 박 삼십사 일간 말년휴가를 다녀왔는데 당시 휴가증에는 정기휴가 이십 일과 위로휴가 칠 일로 총 이십칠 일이었습니다. 실제 휴가일수와 휴가증의 휴가일수가 달랐는데 확실한 건 아니지만 제 뇌피셜로 봤을 때 정기휴가는 일요일과 공휴일을 포함하지 않은 일수였고 위로휴가는 다 포함한 일수였던 것 같습니다. 암튼 원 없이 푹 쉬다가 전역 디데이 마이너스 이 일에 복귀하고 할 일 없이 부대에서 하루를 더 쉬다가 무사히 전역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제가 말년휴가 신고를 하고 있던 때는 이천일 년 구월 십이일 오전이었습니다. 혹시 알고 계신가요? 당시 미국의 뉴욕 현지 날짜가 이천일 년 구월 십일일로 뉴욕의 상징이자 랜드마크 중에 한 곳이었던 세계무역센터의 쌍둥이 빌딩에서 비행기 자폭 테러가 있었다는 사실. 그 때문에 휴가 신고 때부터 어수선한 분위기였고 부대 비상으로 잠시 대기를 했지만 비상 해제가 되며 다행히 휴가를 나갈 수 있었습니다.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간략하게 구일일 테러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알카에다 테러 조직의 수장이자 이슬람 극단주의자, 극렬한 반미주의자였던 오사마 빈 라덴이 사주하여 테러를 감행하였던 것입니다. 당시 현지 시간 오전 여덟 시 사십육 분경 세계무역센터의 쌍둥이 빌딩 중 북쪽 타워에 일 차 테러가 먼저 있었고 십칠 분 뒤였던 오전 아홉 시 삼 분경 나머지 남쪽 타워에 이 차 테러가 있었습니다. 같은 날 다음 테러는 미국 국방부의 심장 펜타곤이었고 그리고 마지막 테러를 향했던 납치된 비행기는 승객분들의 숭고한 희생으로 불발이 되었습니다. 세계무역센터 쌍둥이 빌딩만 보자면 오전 아홉 시 오십팔 분 오십구 초에 남쪽 타워가 먼저 붕괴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은 오전 열 시 이십팔 분 삼십일 초 북쪽 타워도 완전히 붕괴가 됩니다. 구일일 테러 희생자 수는 약 삼천 명으로 추정되고 유해를 수습하지 못한 희생자 수도 천 명 이상 되었습니다. 현재 쌍둥이 빌딩이 있던 자리에는 구일일 메모리얼 추모공원이 조성되었고 모든 희생자분들의 성함이 새겨져 있습니다. 지금 이 시간에도 추모관 폭포에서는 삼백육십오 일 멈추지 않는 폭포수가 희생자와 가족들의 눈물을 대변해주고 있습니다. 결국 구일일 테러의 주범이자 배후였던 오사마 빈 라덴은 이천십일 년 오월 이일 파키스탄에서 미군의 넵튠 스피어 작전으로 사살되어 수장되었습니다. 지구상 어느 곳에서도 이와 같은 최악의 테러가 다시는 없길 바라며 이상 무명의 지구인이었습니다.